러시아.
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
Best beauty contest.
어디 가면 딱 한 두, 몇 분씩은 꼭 저를 알아보고 와 선생님 반가워요 라는데, 가위는 일단 요게 가운데 손가락에다가 이거 틴닝 가위 넣고요. 요게 새끼손가락 둘째 손가락에 넣고 이거 두 개를 부단히 연습하고 이것도 왼손도 같이 점심 먹고 나서 이게 살이 찌면 이렇게 통통해지면 안 돌아가. 이게 붙어가지고. 그래서 제가 원래는 왼손잡이에요. 왼손잡이.
맞아요.
그래서 왼손잡이라서.
저기 네가 더 잘해줘.
그리고 이거는 한 십 년째 아직도 그대로 말짱한데 한 오십만 원 주고 만드는 거예요. 네. 손가락이 이제 덜렁덜렁하죠. 오래되니까 하나 빠져. 이게 지금 갈 때 이게 다시 만들 때 아까 요 영상에 보셨죠? 어.
저걸로 뭐해요?
요걸로요?
뭘 잘라요?
마지막에 이제 포즈 취하는 장면.
아,
너무 하는 거야?
예?
너무 하는 거예요?
뭐요?
그거
아까 안 봤어요?
그거 하려고 지금 봤어요.
봤어요. 봤어요, 봤어요.
예?
봤어요, 봤어요.
봤어요, 봤어요.
다 봤어요.
봤죠? 어. 이거는 여러분하고 뭐 아니 마지막에 한번 이렇게 마지막에 포즈 취하려고 한 거고. 뭐예요? 누구 노래예요?
근데 방탄소년단 진짜 좋아하시네요, 쌤.
어?
방탄소년단 진짜 좋아하시네요.
좀 좋아하죠? 저 매일 듣고 자는데. 방탄소년단 얼굴 그려서 올리더, 올렸어 유튜브에다가.
쌤 얼굴에다가요?
아.
어, 놀랐네.
<laughs> 아니 내가 스케치해가지고 어 정국이하고 누구야, 비하고 또 누구야, 또 또 한 명 있잖아 누구야, 머리 노란 사람.
그러시면 안 돼요, 쌤. 네.
누구예요? 아? 어, 어, 쌤이하고 또, 또 한 명 더 있잖아. 그 뭐야, 등, 티셔츠 잘못 입어가지고 요번에 한번 크게 당한 사람 있잖아.
아,
관심이 없네, 정치에는. 사실 또 거기 가위가 안 돌아간다. 여러분 보, 보고 싶은 건 없어요? 아까 그 영상에서 어떤 장면을 보고 싶다?
다요.
없어?
다요.
어?
다요.
다 해?
너무 대충 넘겼어요.
대충?
다요, 다.
그거 너무 빨리 했어요.
뭐가?
너무 빨리 했어요.
빨리 빨리 그렇다고.
잘 안 봤어요.
아까 이런 거 봤죠? 야? 자르는 거. 자르고, 양손으로 자르고.
잘랐어, 아까
네? 확 잘라갖고.
아니라 괜찮아.
그냥 우리 그 아까 영상에 테크닉 몇 개 보여주는 거예요.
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닌가요? 아니라 모델은 불안해지네.
보지 못해요. 나중에 끝나고 춤 한번 춰야 돼요. 춤 출 수 있어요? 이거 방탄 한번 보여줘야 될 거예요. 물을 좀 뿌렸어요. 왜냐하면 손가락 한 번씩 안 돌아가면 물 뿌려야 된다. 잘 돌아가네. 잠깐만요. 오늘 비하인드 스토리 보여줄게요.
아, 진짜 무섭다.
뭐라고? 뭐야?
뭔가 이거 했어요?
이렇게 이렇게 있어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아니
옛날에 배터리가 있는데 올라가서 교회 와.
신석바로 얘
어.
영원.
옛날에 배터리가 있어.
다음에 이거 안무 맞춰서 한번 쇼를 한번 하려는데 좀, 좀 지금 어설프죠?
아니요, 괜찮아요.
어?
괜찮아요, 못해요.
괜찮아요?
근데 진짜 자르는 거예요?
예?
진짜 안 자르죠?
머리 너무 엉킨다. 이거 무대에 원래 이거 올라가기 전에 머리에 싹 다 트리트먼트 하고 올라가야 돼요. 아니면 옛날에 한번 안 하고 가다가 머리 뜯겨가지고 막 모델이 막 눈물 흐르고 그랬어요. 그래서 항상 오늘은 안 할게 많이. 오늘 많이 하면 안 되겠다.
귤이 예쁘다.
딴 적이 없나?
반복재생이에요.
아, 잘 혈액순환.
좀 마무리만 하고 끝낼게요.
끝난 거예요?
어? 이게 무대 체질인데 여기서 하려니까 힘드네. 조명 비춰주가 봤죠? 그래야 방방 날아다니는데 우리 박 선생님 알아요. 저의 그 무대 체질. 내 이런 무대 처음 써봤어요. 아, 이런 무대는 어? 옛날에 하나 저기 보면 영상에 보면 지금도 그거는 사람들이 아직도 그거는 설정이라는데 하다가 그냥 달려가다가 내 요게 모르고 옷 밟아가지고 내가 쿵했어. 쿵해서 쿵한 장면이 쿵하다가 내가 내가 마지막에 혹시나 싶어서 이게서 안 되겠다. 그냥 쿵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. 쿵하면서 내가 빡 뻗었어요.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거를 설, 하나의 퍼포먼스인데 하고 아직도 기억하는 분도 있어요. 뭔지 알겠죠? 그래 뭐든지 하다가 실수하면 거기서 실수할 때 그때 막 멈추면 안 돼. 그때 뭔가 하나 꿀어야 돼요. 그러면 사람들은 그냥 넘어가요. 알았죠? 이거 하고 나면 이제 마지막에 봤죠? 근데 오늘 여기 빠졌네. 아, 어떡해. 이 빠지는 것도 여러분이 당황하면 안 돼요. 어, 이러면 안 돼요. 어떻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새끼 손가락 넣어버리면 돼. 넣고 그냥 까짝까짝 대면 돼. 알았죠? 이 새끼 손가락 막 빠졌다고 겁내면 안 돼요. 무대에서 그냥 넣더라도 이거 할 때 힘들어. 미끄러져서 입으로 잡아줘야 돼요. 원래 모델 잡아주는 거예요. 우리 하기 전에 내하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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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띠. 딱 잡아봐요. 잡아. 마지막에 이거 잡고 이제 박수 선생님 제일 좋아하는 거. 짱. 멋있죠? 내가 옛날에 이천십일 년도에 베트남 갔는데 이거 한마디에 막 베트남 사람들이 열광하더라고.
못 잘라서 그래요.
어? 뭘 잘랐어? 머리를 안 잘랐어요. 이것만 했는데 그냥 영상 들어주고 막 환호성 하더라고. 너무 잘하는 거 한번 해봐. 어, 어.
그 표정 봐.
그래. 한번 왔다 갔다 해야지. 저 무대. 저 박수인 쌤 그거. 어, 오케이. 오, 잘하네. 어, 호랑이 아니잖아, 그거는. 자, 마지막 포즈 이제 엔딩 끝내자. 우리 모델 포즈.
자, 머리 잘라서 좀 맞춰줘야 돼요, 항상. 그래서 많이 잘랐다는 소리. 자, 이거 안 되죠, 우리 손이 너무 이쁘다 이런 생각 봐요. 이거 해줘야지, 이거. 이거 해주지 않죠? 자. 이거, 이거. 아, 그래요. 됐죠, 됐죠. 마지막 엔딩. 우리 혜인이가 진짜 혜인이 한번 놀래. 심각하네. 자, 어땠어요? 머리 안 아팠어요? 많이 잘란 것 같아요? 안 잘란 것 같아요? 그게 없잖아. 자, 그리고 오늘 갑자기 와서 모델 돼가지고, 어떤 모델이 이렇게 완전히 섭외 안 된 사람은 머리 안 자릅니다. 그냥 꼬드기 나중에 엄마한테 전화 오더라고. 딸 이거 머리 피스, 피스 붙이달라고 하면 돈 많이 나가겠죠. 자, 왜요? 와, 근데 벌써 팬 됐네. 아, 이 나를 보는 보는 눈빛이. 방탄 저 지민이를 바라보, 아, 지민, 지민, 지민.
쌤이 지미 닮았다고요?
지민이, 아, 아, 아니, 나를 바라본 표정이 방탄의 지민을 바라보는 표정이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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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이렇게, 아, 맞아?
아, 네. 아, 네. 네.
어, 아, 오빠, 같이 한번 찍자.
아, 네?
어, 자.
아, 저 이거, 이거 하고요.
아, 괜찮아, 거기 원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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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내 잘 되면 혹시 알아?
아, 이거 하고 찍어요. 아, 저 안 나가고 싶어요.
아, 그래, 오빠, 그래.
네? 안 나가고 싶어요.
그래, 오빠. 어, 아, 그냥, 너 오빠. 그냥, 편집해 줄게, 나중에, 그냥.
팬티가 있는다고.
어. 자, 우리 인연이 깊잖아, 우리는.
쌤, 그러지 마요. 아, 쌤, 찾아라, 진짜.
오늘 남, 남대문 열렸다고 내보고 최초로 말한 거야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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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뭐하노, 지금. 그리고, 자, 다시 한번 마지막, 진짜. 사랑해요.
해줘,
예, 해줘야지, 이거. 사랑해요. 빨리 맞추세요. 제 언니한테도 해야지, 우리. 아니, 사랑해요, 혜인이 언니가. 사랑해, 빨리 저쪽 빨리 해. 안 사랑해? 저쪽 보고. 박 선생님 사랑해, 안 사랑해? 솔직히 말해봐.
네? 안 사랑해요.
박 선생님. 안 사랑해? 어떻게 사랑해, 안 사랑해? 아, 우리 박 선생님 어떻게 선물해요? 그래, 그래도 이제 나중에 혹시 알아?
네? 네, 아, 네. 아, 네, 쌤 사랑해요.
뭐, 혹시, 어, 사랑해요. 나중에 핸드폰 줄 거다, 봐. 아, 핸드폰 혹시, 어, 그래요.
아, 네.
저 찍어줘야지, 저 박선생님도 빨리. 박선생님 얼굴 한번 보고 싶다, 그 영상에. 오. 오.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이렇게 열정적으로 우리 여러분들한테 시범을 보여주신 분이 어, 황희종 교수님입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학교도 인연이 좀 있었고, 그죠? 여러분들 선배들하고도 좀 인연이 있었는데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뭐 그래서 어, 그리고 뭐 우리 학교도 인연이 있고 선생님 머리도 과거에 계실 때 몇 번 잘라줬어요. <laughs>
제 선생님도 머리 잘라요.
좀 땜빵 한번 내가지고 내가 그다음부터 그다음부터 막 내가 뭐, 뭐 아이고 씨 저러가.
예. 그러니까 내가 그래 잘라가지고 내가 원래 다니는 그 구미 형곡동에 미용실에 가니까 머리 어디 잘라나 물어보더라고.
응. 왜요? 너무 잘 잘랐다고.
예, 그래. 그 사람 한번 보고 싶다고.
야, 봐봐요. 그 네 개로 잘랐다 오늘처럼 네 개로.
근데 그, 예, 그, 그 원장님이, 그 원장님이 그때 이제 이런 분이 딱 하니까 소개시켜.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, 그때 솔직히
그래서 소개팅 해줬어요?
아?
말해서 정말로 중매할 뻔 했었어요. 예. 근데 이제 그러시고 바로 또 이렇게 또 다른 데로 가셔가지고 제가, 예, 예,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.
그래서 또 잘 또, 예.
그런 인연도 있었어요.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이 어, 앞으로 또 이렇게 여러분 뭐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얼마나 있을런지 앞으로도 여러분들하고 그래도 좀 좋은 인연이 됐으면 좋겠어요. 박수 한번 쳐줍니다.
예.
고맙습니다.
예.